며칠 전 9월 12일 귀여운 무늬가 새겨진 분홍색 의상을 차려입은 손나은이 다양한 각도로 찍은 셀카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손나은의 깨끗한 피부와 오똑한 콧날을 한층 돋보이게 하는 새로운 헤어스타일이 인상적입니다. 손나은의 변천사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에이핑크의 센터 손나은은 2011년 몰라요라는 곡으로 데뷔한 이후 미스터 츄, No No No, Dumb the Dumb 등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나 2021년 소속사와 전속계약 종료 후 YG 엔터테인먼트로 이적했고 에이핑크 10주년 앨범에 참여하지 못하면서 불화설이 불거지기도 했다는데요. 에이핑크 시절 손나은은 귀여운 얼굴과 반전 몸매로 아이돌 여신으로 불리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그녀가 착용하는 모든 것이 유행이 될 정도로 남다른 핏을 자랑하며 완판 나은, 레깅스 여신 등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올라오시겠습니다. 네, 좌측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한편 손나은은 최근 연기 활동에 활발하게 나서고 있는데요. 최신작 JTBC 대행사를 비롯해 지난해에는 TVN 고스트 닥터, 2021년에는 JTBC 인간실격 등에 출연하며 안방극장 시청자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